이 회사가 잘 팔릴 것 같으면 이 회사 주식을 사게 되면 어떻게 돼요? 누가 오해하겠다. 광고비 받은 줄 알고. 자, 오늘 씨제이 제일제당의 비비고 시리즈를 점심에 먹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첫 번째로 먹어볼 거는 김부각이죠. 중국 사람들이 아주 좋아한다는 건데 김부각부터 먹어보겠습니다. 광고비 안 받았지만 아주 맛있게 먹겠습니다. 맛있네요, 진짜. 음. 왜 이렇게 맛있게 먹고 이걸 찍었는지는 이유는 이제 나중에 알게 됩니다. 지금은 얘기해 줄 수가 없어요. 이제 이 방 영상을 다 보면 왜 저걸 먹었지? 이거하고 연관이 있다는 걸 아셔야 돼, 이거하고. 씨제이 제일제당. 또 이게 햇반만 있는 게 아니라 비비고 죽이 나왔어, 비비고. 이걸 소고기 죽이네요. 죽을 제가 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소고기 죽인데 아주 맛있게 생겼는데요. 한번 먹어보죠. 버섯도 들었고, 음, 끝내줍니다. 근데 원래 죽에는 장조림이 좋아요, 장조림. 밥상 접수했어요, 보니까. 이제 다들 집에서 안 해먹고 다 사다 먹을 테니까, 어휴, 진짜 맛있네. 장조림은 앞으로 집사람한테 하지 말라고 해야 되겠네요. 얘네가 돈을 잘 벌 거 아니야? 그 다음에 생각을 해보라고, 이제 뭘 해야 되는지. 에? 음. 음. 이놈 먹방 찍는다고 지랄하고 지금까지 점심을 안 먹었더니. 자, 그리고 또 이게 견과류 섞은 비비고 멸치볶음. 이야, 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그러니까 아몬드에다가 멸치에다가 이게, 음? 음. 밥하고 먹어도 좋고, 죽하고 먹어도 좋고. 뭐 이렇게 많어. 먹방이라는 게 원래 여기 있는 거 다 먹어야 된다며. 비비, 이게 또 뭐야, 이거? 볶음밥. 아, 이거 엊그저께 먹어봤는데 볶음밥은 애들이 참 좋아하겠더라고. 밥 안 하고 이제 그냥 일주일에 한 번씩 쇼핑하면 그냥 이름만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아주 밥하기 싫은데 잘 됐다. 씨제이 제일제당. 햇반을 그동안 내가 먹어봤는데 컵반은 처음 먹어요. 햇반에서 레벨업 돼가지고 컵반이 됐습니다. 컵반이라는 게 햇반이 위에 들어있고 밑에는 미역국이 들어있어. 그래서 이 미역국에 더, 덤을 부어서 그냥 미역국을 만들어가지고 밥 말아 먹는 거예요. 이 안에 요게 싹 얹어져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 뭐가 들어가냐? 두 개가 딱 들어가, 양념이. 이렇게 해서 여기 물에다가 부어서 밥을 말아 먹는 거예요. 근데 먼저 이제 김이 나왔으니까 비비고의 김을 한번 맛을 보고, 비비고 비비고만 가면 그냥 밥상 끝난 게 이제 보니까 김을 한번 먹어보고, 어. 야, 끝내주네. 끝. 자, 그러면 미역 건더기를 먼저 넣고 밑국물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 따는 데가 있네요. 이게 소스같이 생겼어요. 그래서 이걸 넣고 기다리면은 이게 미역국이 딱 됐는데 이거를 이걸로 슬슬 저어서 햇반을 넣고 미역을 이제 미역을 먹어볼게요. 미역을. 우리 집사람 미역국하고. 야, 이 완전히 어머니가 해준 그 맛이야. 끝내주네 이거. 잠깐 먹고 좀 해야지, 먹고.
음, 아유, 맛있다. 속이 시원해. 어제는 이슬을 좀 마셨더니 해장국으로 끝내주네. 또 이게 씨제이 김치가 또 이렇게 맛있어요. 이렇게 작은 게. 이게 정말. 음, 요건 지금 먹어보니까 인스턴트 식품이라기보다는 집에서 먹는 가정식 같아요. 씨제이 제일제당 비비고 만든 사람이 씨제이 어떤 이사들하고 그 사람의 뭐가 철학이 있어요. 내가 그 사람 강의를 듣고 비비고에 대해서 깊이 연구하고 비비고 주식에 대해서도 연구를 많이 했는데, 원래 이게 뭘 흉내냈냐면 그 고향 만두? 그걸 보고 흉내를 냈는데 만두자를 뺐다는 게야. 만두가 들어가면 촌스럽고 새로운 거 들어간다. 비비고로 그냥 지어가지고 만두도 나오고 햇반도 나오고, 엄마들 뭐 밥할 거 없네. 그냥 이거 몇 개 사다 놓으면 돼요. 비비고 비비고. 씨제이 제일제당. 제일제당이 뭐 만들었냐면 미원하고 싸우면서 미풍 만들었던 데야. 그 둘이서 막 싸움 대조 하더니 대상보다 여기가 더 많이 커졌어, 씨제이가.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엔터테인먼트가 들어있잖아요. 씨제이 그룹에 대한 분석은 좀 남달라야 된다. 문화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해야 되는 회사예요. 회사를 분석해갖고 관심 종목방이 있어요. 거기다 넣어놓을 테니까 여러분 먼저 먹어보는 거야. 먹어보고 좋으면 아 이게 좀 팔리겠다 그러면 여러분은 어디에다 가야 돼? 이 종목에 대한 연구를 많이 하시면 되죠. 씨제이 제일제당. 피터린치는 뭐든지 백화점에서 이것저것 팔리는 거, 애들이 좋아하는 거, 와이프가 좋아하는 게 뭔가, 그런 제품을 만드는 회사는 뭐냐 하고 연구를 많이 해서 월가의 영웅이라는 칭호를 받았잖아요. 그럼 여러분 가정에서 이렇게 골라가지고요, 일단 한번 드셔보시라니까요. 비비고. 아이고, 이거 <clears throat> 비비고 만두, 동그랑땡, 장떡 다 있네요. 여러분이 만약에 이 비비고를 먹어보고 좋으면 이 회사가 잘 팔릴 것 같으면 이 회사 주식을 사게 되면 어떻게 돼요? 주주가 되는 거예요. 단타하는 사람들은 빠져. 근데 내가 보기에는 이걸 먹어보니까 엄마들이 이제 밥 안 하겠어요. 동그랑땡 이거 왜 해요? 여기서 사다 먹으면 되지. 아, 정말 중국집에 온 기분이야. 그다음에 동그랑땡도 먹어봐야지. 기가 막히네. 어떻게 이렇게 집에서 한 것보다 더 맛있게 만들었지? 다음 시간에 제일제당 탐방 가자고 해야 되겠네. 근데 가도 별로 얻을 건 없더라고. 내가 가보니까 애널들을 위해서 뭐 크게 뭐 주는 게 없어. 나와 있는 데이터하고 차트하고 뉴스하고 요것만 분석하면 되고, 회장님 이렇게 티비의 얼굴 색깔, 눈의 빛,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. 세월 동안 주식을 연구해보라고. 미국의 제일 유명한 건 뭐예요? 애플이죠. 스티브 잡스 샀던 거야. 아마존, 페이스북, 테슬라. 주식을 연구할 때 가장 빠져서는 안 되는 게 회장의 얼굴 색깔과 눈깔의 색깔이야. 눈깔이 반짝반짝 빛나야 돼. 얼른 모습 그러면 눈이 막 팽팽팽 돌아가. 비비고 돈을 벌어주는 주식은 굉장히 멀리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주변에 있다고. 이 주변에서 여러분이 종목을 찾아야 돼요. 비비고. 자, 이번 명절에는 고생하지 마시고요. 그냥 준비하시면은 상차림에도 별 보장 없고 조상님도 좋아하실 겁니다.
비비고.
아이고, 제일제당이야? 믿을만 하구나. 맛이 괜찮아. 비비고 비비고 비비고.